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찍어 올리는데요. 옛날에는 주로 물주기, 키우기, 분갈이, 병충해 또 이런 얘기를 많이 나누는 영상을 올렸고요. 요즘 제가 이제 매장을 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한 서너 번 올라간 게 판매 영상을 많이 올렸고요. 저희 구독자님들 그리고 밴드 회원님들도 어 이제는 그런 내용보다 이제 어떤 또 어 다육이를 가지고 새로운 아이를 보여줄까 하는 관심사가 굉장히 많아지셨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그 유튜버라는 또 이런 인터넷이라는 이런 온라인 시장에서 만나지만 에, 사람이 서로 신뢰하고 예, 믿고 한 거래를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많은 님들이 이렇게 믿고 예, 거래를 해주시고 예, 제가 올리는 영상에 귀 기울여 주시고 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제가 어저께 팔팔팔 금을 올렸는데요. 어, 팔팔팔 금은 어, 한 분이 완전히 예, 모두 가져가셔서 바로 그냥 예, 완판이 돼버려서 제가 오늘 팔팔팔 금을 다시 한번 드려왔고요. 어, 많은 문의 전화와 문자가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예, 혼란스럽고 혼돈스러우실 것 같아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오늘 팔팔팔 금을 다시 가져왔고요. 그 가져온 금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혼란스럽지 않게 영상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드릴게요. 예, 팔팔팔 금은 예, 어저께 가져왔던 아이는 모두 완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구십삼 번을 붙였습니다. 팔팔팔 마리아 금이고요. 구십삼 번입니다. 자, 금 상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가격은 동일합니다. 조금 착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네요. 그래서 가져가시는 님이 어, 시세보다 가격이 좀 착한 듯 해서 예, 있는 대로 다 가져가신다 했는데 또 오늘도 이렇게 또 올려드립니다. 예, 팔팔팔 마리아 금이고요. 구십삼 번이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구십사 번입니다. 구십사 번 팔팔팔 금, 예, 요 아이도 가격은 같습니다. 이십사, 이십만 원입니다. 예, 구십오 번입니다. 구십오 번 팔팔팔 금 가격은 같습니다. 금이 안쪽에서 이렇게 지금 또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 또 다음 번호 보여드릴게요. 구십육 번입니다.
네, 하나하나 꼼꼼히 보시고 선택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또 이렇게 올립니다. 구십육 번 팔팔팔 마리아 금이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구십칠 번입니다. 구십칠 번 팔팔팔 마리아 금이고요. 자, 금 상태 이렇게 보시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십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구십팔 번입니다. 구십팔 번은 살짝 이렇게 쌍두네요. 금은 여기에 이렇게 숨어 있죠. 잘 들었습니다. 어, 저도 반대쪽은 안 봤는데 이렇게 예쁘게 들었네요. 쌍두고, 예, 팔팔팔 마리아 금입니다. 예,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십만 원입니다. 구십구 번 갑니다. 구십구 번, 예, 팔팔팔 마리아 금이고요. 금은 요렇게 골고루 잘 들어 있습니다. 요렇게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백 번을 볼까요? 백 번입니다. 네, 백 번 금도, 예, 팔팔팔 마리아 금도 금이 이렇게 잘 들어있는 아이고요. 가격은 동일하게 이십만 원에 갑니다. 네, 백일 번까지 있습니다. 백일 번, 백일 번 마리아 금, 예, 가격은 동일하고요. 예, 요렇게 금 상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꼼꼼히 돌려보시고, 네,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으면 번호로, 예, 주문 주시면 됩니다. 요게 요렇게 이제 많은 아이들일 때, 에, 금은 또 랜덤 갈 수가 없어서 요렇게 번호를 붙여드리면서 제가 오늘 또 영상을 찍습니다. 네, 백이 번 간츠 갑니다. 간츠. 앞에 번호에서 간츠도 많이 소모가 됐고요. 예, 조금 더 메-, 메꿔서 충원해서 요렇게 또 다시 번호 붙여서 간츠 보여드릴게요. 간츠 백이 번이고요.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얼굴 한번 보시고요. 자, 요렇게. 자, 요 아이 간츠 백삼 번입니다. 백삼 번 아이 얼굴 한번 보시고요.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백사 번 보겠습니다. 백사 번 간츠. 자, 번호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자, 백사 번입니다. 네, 백오 번 보여드릴게요. 백오 번. 네, 간츠 백오 번입니다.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십오만 원입니다. 네, 자, 요 아이 봅니다. 백육 번입니다. 백육 번. 어, 요 아이가 조금 더 얼굴이 큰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얼굴이 조금 더 큰 느낌. 자, 요렇게 봅니다. 맑은 요 아이 간츠입니다. 백칠 번 봅니다.
네, 백칠 번 간츠, 예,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맑은 간츠 이 아이 봅니다. 자, 요 아이, 예, 삼십오만 원입니다. 삼십오만 원. 자, 요 아이 백팔 번이고요. 사이즈 이렇게 봅니다. 항공샷. 네, 이렇게 삼십오만 원이고요. 백육 번이 간츠, 예, 사이즈가 한 단계 커서, 예, 조금 큰 사이즈인데 오늘 그냥 이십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삼십만 원 사이즈예요. 어쩐지 많이 크다 했는데, 예, 동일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간츠, 예, 백육 번도 동일하게 보내드립니다. 자, 간츠 백구 번 갑니다. 간츠 백구 번. 네, 요 아이 사십만 원짜리였는데요. 네, 요 아이도 삼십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가격이 조금 너무 거해서 부담스러우실까봐 백구 번, 예, 같은 가격 삼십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삼십오만 원짜리 간츠하고 사십짜리 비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차이 납니다. 대품으로. 그런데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백십 번 갑니다. 백십 번 엘크혼 금입니다. 엘크혼 금. 금이 이렇게 잘 들었고요. 가격은 이십만 원 갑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착하다라고, 네, 소문이 나 있습니다. 착하다라고요. 자, 요번에는 백십일 번 갑니다. 백십일 번 엘크혼 철화금입니다. 엘크혼 철화금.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엘크혼 철화가 얼굴이 풀리면서 이렇게 엘크혼 금이 만들어진다는 요 아이 키우셔서, 예, 요 아이를 생얼로 저렇게 만나면 몇 아이가 나올까요? 네, 가격은 좀 나가죠. 엘크혼 금 철화 가격은 사십만 원입니다. 금 상태 최상입니다. 앞쪽, 뒤쪽 다 보여드릴게요. 자, 금 상태 한번 보시고요. 네, 자, 이렇게 봅니다. 예, 엘크혼 철화 금이었습니다. 번호는 백십일 번입니다. 엘크혼 금 철화 백십일 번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백십이 번 보내, 보여드립니다. 백십이 번, 예, 레드 와인입니다. 레드 와인 백십이 번이고요. 사이즈는 큼지막합니다. 제가 이렇게 할 정도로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자, 백십삼 번 보내드립니다. 백십삼 번 레드 와인이고요. 가격 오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게요. 자, 레드 와인 백십사 번입니다. 가격 동일합니다. 백십오 번, 예, 요 아이도 가격 동일합니다.
백십육 번 갑니다. 케빈 카이저. 케빈 카이저 요런 사이즈도 한 십오, 육만 원 하던 아이 요번에 칠만 원에 여러분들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입장 자세히 보시고요. 케빈 카이저. 케빈 농장에서 만들었다 해서 케빈 카이저라 불리는 요 아이 인기가 대단한 아이죠. 자, 요렇게 보여드립니다. 케빈 카이저 백십칠 번 칠만 원에 갑니다. 자, 케빈 카이저 백십팔 번. 네, 요 아이도 칠만 원에 가고요. 자, 케빈 카이저 백십구 번입니다. 예, 요 아이도 칠만 원 동일한 가격에 보내드립니다. 자, 요번에는 백이십 번 갈게요. 돌기 마리아 백금. 돌기 마리아 백금, 배가 고파서 좀 꼬질꼬질한데요. 제가 스프레이를, 음, 샤워기로 물 한번 샥 뿌렸습니다. 백이십 번 잇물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그렇게 했더니 돌기 마리아 백금, 예, 가격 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백이십일 번입니다. 네, 백이십일 번 돌기 마리아 금 가격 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백이십이 번입니다. 백이십이 번 돌기 마리아 금, 예, 가격 구만 원 보내드리고요. 백이십삼 번입니다. 백이십삼 번 돌기 마리아 금, 네, 요 아이도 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백이십사 번입니다. 백이십사 번 돌기 마리아 금, 예, 요 아이도 구만 원입니다. 백이십오 번 돌기 마리아 금입니다. 요 아이는 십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비교되시죠? 옆에 있는 아이와 비교하면 딱 비교됩니다. 백이십육 번 돌기 마리아 백금, 예, 요 아이도 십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백이십칠 번입니다. 백이십칠 번 돌기 마리아 백금 가격 삼십만 원입니다. 네, 백이십팔 번입니다. 자, 번호 이렇게 떨어졌네요. 백이십팔 번 돌기 마리아 백금 가격 오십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안쪽에 봉황처럼 모아지는 요 아이, 어, 마사토에 심어서 꽤 오랜 시간 키우고 달궜더니 요런 모습이 나옵니다. 네, 백이십팔 번까지 보여드렸고요. 자, 백이십구 번 오늘은 가이아 몇 아이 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이아 요 아이는 자, 모주가 여기에 있습니다. 모주. 자, 한번 볼까요? 요렇게, 예, 멋진 요 아이의 후손입니다. 가이아. 예, 요 아이는 자구를 딴 아이고요. 자, 가이아 요 아이 칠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제가 한 번도 이렇게 파격을 한 적이 없는데 가이아 백이십구 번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이아 예, 백삼십 번입니다. 백삼십 번. 예, 요 아이도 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백삼십 번입니다. 자, 백삼십일 번 가이아 요 아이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백삼십이 번, 백삼십이 번부터 가이아 십만 원입니다. 예, 요 아이들은 시중에 십이만 원에 나오는 아이고, 요 아이들은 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백이십, 어, 요 아이가 지금 떨어졌네요. 백삼십이 번입니다. 예, 백삼십삼 번 가이아, 예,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백삼십사 번, 네, 요 아이도 동일합니다. 백삼십오 번 가이아입니다. 예, 요 가이아도 가격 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사이즈가 큽니다. 요 아이들 백삼십육 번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야물딱지죠. 마사토에 제가 분갈이를 해서 이 개월 이상 키운 아이들이에요. 자, 백삼십칠 번입니다. 자, 요 아이는 사천 원짜리, 예, 톱은 요렇게 예쁜데 심겨져 있는데 그냥 톱은 채 그냥 갑니다. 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어, 짱짱하게 뿌리 내린 아이를, 예, 건드리고 싶지 않아서 백삼십칠 번 요렇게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백삼십팔 번 가이아입니다. 예, 백삼십팔 번 가이아 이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가 큽니다. 앞에 아이하고 비교 이렇게 한번 해보실까요? 다르죠? 네, 사이즈가 완전 다릅니다. 백삼십구 번입니다. 백삼십구 번 가이아 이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백사십 번 가봅니다. 백사십 번. 네, 요 아이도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자, 백사십일 번 가이아, 요 아이 이십오만 원 가던 아이, 사이즈가 예, 아주 크지도 아주 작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백사십일 번, 예, 요 아이도 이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백사십이 번 가봅니다. 백사십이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 가이아 보이시죠? 자, 속도 이렇게 빵빵하게 차 있고요. 사이즈가 완전 또 다릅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큰 아이, 자구도 하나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예, 이 아이는 예, 이십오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가이아까지 소개시켜 드렸고요. 봉황입니다. 봉황이 숫자가 이렇게 금방금방 줄어버려서 네, 백사십삼 번이 네, 붙이는 와중에 어, 먼저 주문 의뢰하신 분이 가져가 버리셔서 백사십삼 번을 건너뛰겠습니다. 백사십사 번 봉황입니다. 백사십사 번 봉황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예, 세 아이 남았습니다. 백사십오 번 봉황입니다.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백사십육 번 봉황입니다. 가격 동일하게 이십만 원입니다. 자, 백사십칠 번이고요. 가격은 십팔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백사십팔 번, 백사십팔 번 봉황, 음, 이 아이 십팔만 원입니다. 백사십구 번, 네, 백사십구 번 요 봉황도 네, 십팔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 백오십 번입니다. 백오십 번. 네, 요 아이도 가격은 십팔만 원이고요. 자, 요 아이 네 아이를 한번 요렇게 봅니다. 예, 요 아이는 이십짜리라 보시지 마시고요. 네 아이 봅니다. 작은 아이들이고요. 자, 요렇게 세 아이만 또 이십짜리입니다. 요렇게 보시고요. 봉황 사십짜리 하나 남았습니다. 지금. 예, 나갔습니다. 모두. 자, 요 아이 봉황 사십짜리고요. 위에서 요렇게 보시고. 네, 봉황 사십짜리 번호 안 붙였습니다. 번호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 아이는 사십짜리 다 나갔습니다. 예, 봉황 사십. 자, 요 뒤에 아이 봉황, 예, 육십짜리입니다. 봉황 육십짜리. 자, 뒤에 있는 아이도 봉황 육십짜리고요. 예, 육십짜리 두 아이니까 앞에 아이, 뒤에 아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봉황 대품 아이 봅니다. 이 화분은 예, 어마무시하게 큰 사이즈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이런 사이즈입니다. 자, 요 아이 봉황 가격은 백육십에서 백사십으로 내렸습니다. 자구 짝꿍꼬미 두 개를 네, 판매했기 때문에 그 가격 빼드립니다. 백사십 갑니다. 자, 봉황 모습 이렇게 보고요. 네. 자, 이 아이는 들어오면서 수입 과정에 이렇게 잎도 하나 부러졌고요. 상토 위에서 뿌리 내리느라고 물을 굶어서 많이 배고픈 얼굴인데 조금씩 조금씩 네, 잎장을 네, 펴갈 예정입니다. 자, 봉황 백이십짜리입니다. 네, 똑같은 분에 들어 있습니다. 이런 풀분에. 네, 이 아이도 가격은 백이십만 원입니다. 봉황입니다. 자, 오의 아이 봉황 보겠습니다. 이 아이도 가격은 백이십만 원이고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아이가 있으실 때는 캡처 해주세요. 봉황은 네, 이렇게 백이십짜리 두 개, 백사십 한 아이, 예, 육십짜리 두 개, 사십짜리 한 아이. 예, 봉황은 한 분이 한 개도 하시고 또 두 개도 하시고 하시니까 예, 여러분들이 예, 선택하실 때 빠른 예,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하실 때는 캡처해서 알려주세요. 캡처해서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지금 가이아입니다. 가이아 대품 사십짜리 예, 큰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사십짜리 문의 주시면 사진 따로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런 아이들, 아이들 예, 사십입니다. 사이즈 대빵 큽니다. 옆에 베로니카랑 같은 사이즈가 나오네요. 예, 가, 베로니카 이 아이는 가격 백만 원입니다. 예, 베로니카 가격 백만 원입니다. 옆에 있는 아이 베로니카 얼굴이 같아 보이죠? 그러나 어, 이 로젯의 층수가 틀리고 묵은 어, 시간이 틀립니다. 그래서 여기 요 아이는 자구를 지금 두 개 낸 아이고요. 요 아이는 아직 자구를 안 달았습니다. 요 아이 가격은 사십에 보내드릴게요. 자, 엘크혼 철화입니다. 엘크혼 철화. 예, 얼굴이 요렇게 금이 정말 잘 들은 아이.
네, 비매할까 하다가 가격 팔십만 원에 내가 합니다. 예, 백만 원도 더 받을 수 있다 하는데요. 예, 마땅한 님이 있으면 보내고 아니면 저도 그냥 요 아이 자구 받아 보겠습니다. 예, 원통 마리아 철화입니다. 원통 마리아 철화가 예, 이제 조금 배고팠던 단계에서 네, 요렇게 지금 물을 먹고 빵빵해진 아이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스프레드 마리아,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예, 스프레드 마리아, 원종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죠. 가격은 이십만 원이고요. 지금 많이 배가 고픕니다. 이렇게 좀 쪼글쪼글한데요. 요 배고픈 거는, 어, 날씨가 조금 더 시원해져. 오늘 물을 살짝 줬습니다. 예, 날씨가 좀 시원해지면, 예, 살짝 저면 한번 하면, 예, 엄청나게 포스가 남다르고 색깔, 예, 물들미 아주 예쁘고요. 자, 요렇게 지퍼로 철화가 엮이고 있는 요런 아이입니다. 예, 환엽 체르니 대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환엽 체르니 대품도 보시면 물고프죠. 예, 요 아이는 가격 삼십만 원입니다. 자, 위에서 항공샷 한번 보시고요. 물들면 정말 환상적으로 이쁜 아이고요. 예, 연식이 또 연도가 이렇게 조금 있는 아이라, 키운 시간이 있는 아이라 이렇게 안쪽에 제리처럼 로젯이 꽉 차 있는 아이. 이 아이도 이제 팔월 하순에 물을 좀 먹여주면 사이즈 완전히 빵 하고 터질 그런 아이랍니다. 자, 유니콘 만나고 싶으신 분들 유니콘 보여드립니다. 유니콘 가격은 삼십만 원이고요. 자, 사이즈 가늠하세요. 네, 제가 이렇게 큰 뺨 한 뺨 하고도 남습니다. 유니콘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지금 커튼을 많이 쳐져 있는 상태에 있어서 네, 색감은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뻐질 아이, 예, 족보 있는 아이죠. 유니콘 삼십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원통 마리아 철화. 예, 오래 제가 다져진 아이고요. 아주 짱짱이 중에 짱짱이. 자, 지퍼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멋지게 엮였는가 한번 보세요. 네, 이 아이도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자, 도감마리아 봅니다. 도감마리아, 예, 가격은, 네, 도감마리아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도감마리아. 자, 앞에 아이도 도감마리아입니다. 도감마리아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자, 요렇게 도감마리아. 자, 케빈 카이저 큰 사이즈 십육만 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화분부터 완전 대품입니다. 케빈 카이저 십육만 원입니다. 자, 레드 티아라 작은 사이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레드 티아라. 레드 티아라는 묵둥이가 되면 요렇게 잎장이 어떻게 눌러놓은 것 같다 그럴까요? 예, 주름이 잡힌 거라 그럴까요? 좀 특이한 모습을 보여주는 레드티아라. 이 아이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자, 레드티아라 두 번째 아이 가격 동일하고요. 자, 레드티아라 세 번째 아이입니다. 가격 동일합니다. 레드티아라 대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레드티아라 완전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이제 가을 되면 이렇게 핑크핑크하거나 보라보라한 이 아이 와인색으로 물드는 레드티아라입니다. 사이즈 이 아이는 이십오, 삼십 가는 사이즈고요. 제가 이번에 계속 여러분들에게 이십만 원에 예, 공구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레드티아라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네, 레드티아라 두 번째 아이입니다. 예, 동일하게 가격은 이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레드티아라 세 번째 아이입니다. 예, 사이즈, 사이즈를, 네, 제가 며칠 전에는 자로 재드렸는데, 이렇게 대품인 아이고요. 예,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레드티아라 네 번째 아이입니다. 레드티아라 네 번째 아이. 예, 요 아이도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레드티아라 다섯 번째 아이입니다. 다섯 번째 아이. 자, 물듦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제가 소개하기만 급급합니다. 요렇게 멋진 포스를 예, 자랑하는 아이. 예, 다섯 번째 아이 가격은 동일합니다. 네, 원통 마리아 철화입니다. 일 차 들어왔던 아이 모두 우리 구독자님과 회원님들 손에 갔고요. 이 아이는 새로 들어왔습니다. 예, 가운데 이 아이가 키가 좀 작죠. 어, 요 아이들이 이제 다육이 철이 되다 보니까 각 매장에서 뽑아가다 보니까 미스코리아 선발하듯이 제가 가져왔던 아이들, 이렇게 좋은 아이들은 이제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그 중에서 키가 좀 작습니다. 예, 그래도 아직까지는 제가 잘 뽑아온 아이들 원통 마리아 철화 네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원통 마리아 철화 중에서 일 등으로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아이, 가격은 이십만 원 동일하고요. 어, 요런 아이들은 농장에서 왔기 때문에 예, 사이즈가 좀 더 빵빵한데 예, 키우면 굳혀질 아이예요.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원통 마리아 철화는 제가 긴 시간 굳혀진 아이입니다. 예, 사이즈는 작아 보이지만 예, 얘들보다 형님입니다. <laughs> 네, 자, 원통 마리아 철화 세 번째 아이 가격은 이 아이도 이십만 원 동일합니다. 물은 아주 잘 들었죠. 예, 원통 마리아 철화 예, 네 번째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도 가격은 이십만 원 동일합니다. 네, 스텔라 하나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스텔라 작은 사이즈가 모두 빠졌습니다. 그래서 큰 사이즈 하나에 있는 아이 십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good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브레비 카울 한번 가봅니다. 브레비 카울 관심 있는 분들 어디선가 구해야 되는데 못 구하시는 님, 요 사이즈 한번 보시고요. 브레비 카울 삼십만 원입니다.
어, 대품 제이드 스타 요새 이제 많이 예, 나갔고요. 예, 대품 제이드 스타 제가 다시 또 몇 아이 충원했습니다. 예, 이렇게 더 보충했습니다. 제이드 스타 십오짜리 사이즈 이 아이 완전 대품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립니다. 어, 몇 아이 더 들여와서 이렇게 더 많아졌습니다. 제이드 스타. 자, 이렇게 예, 가격은 십이만 원에 보내드리고요. 예, 랜덤 가겠습니다. 예, 균일합니다. 인물들이 아주 균일합니다. 자, 스텔라 제가 어, 오랫동안 키우고 굳힌 아이들, 예, 요 아이들은 다음 파트에 또 소개시켜 드리고요. 알스토니 있습니다. 알스토니 오늘도 작은 알스토니는 네, 인사도 없이 네, 손님 따라 갔습니다. 손잡고. 예, 요 아이 알스토니 물을 좋아합니다. 물을 줬더니 이렇게 반들반들 크는 요 아이 가격은 사만 원짜리고요. 자, 꽃이 폈다가 살짝이 부끄러운 듯 입술을 음, 여민 요 아이 알스토니 십이만 원입니다. 알스토니 이렇게 있습니다. 알스토니 보여드렸고요. 자, 요 아이는 마돈나입니다. 마돈나, 예, 주석 마돈나. 예, 이렇게 요런 사이즈이기 때문에 가격이 십만 원이 가능한 아이죠. 예, 주석 마돈나 가격 십만 원입니다. 네, 프리모리 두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프리모리, 예, 한 아이당 가격 팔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토스카넬리입니다. 토스카넬리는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는 아이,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저와 함께 긴 시간 함께 달려와 주셨고요. 또 저는 이렇게 핫한 아이들을 내자마자 모든 님들에게 골고루 가야 되는데 몇 분이 다 쓸어가는 바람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어, 구입을 해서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 왜냐하면 예, 영상 어저께 몇 번을 주십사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물건이 없어서 오늘 것을 하나하나 사진을 갖고 말씀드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남겨드립니다. 와, 이 아이는 블랑코 마리아인데요. 손톱 한번 보십시오. 모든 손톱이 예, 이렇게 앙칼지게 예, 품고 있네요. 이런 모습으로. 예, 변이가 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금은 이렇게 예쁘지 않은데 이 아이 가을에 물들미 아주 예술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랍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예, 저와 함께 여기까지 왔고요. 예, 구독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제 핸드폰 번호 넣어 드릴게요. 문자로 주문 주시고요. 예, 시간 되면 제가 전화 드리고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가르시아 이렇게 들어와 있고 맥라이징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도 나빌레라 금도 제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문자 주문 주시거나 문의 주시면 예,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전부자의 다육사랑 많이 들어주시고 믿어주시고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